샬롬, 찬양 한평생, 찬양으로 한 주를 여는 한 주간 평안의 생각, 속초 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이번 주 찬양 한평생은 세상은 사람의 능력에 반응하지만 성도는 사람의 연약함에 반응합니다. 현대를 일컬어 능력시대라는 말을 합니다. 능력이 있어야 잘 살 수 있다는 말을 흔히 하며 살아갑니다. 능력을 키우기 위해 소위 말하는 스펙을 쌓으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외국을 다녀와야 하고 학위를 따놓아야 하며 다른 사람보다는 특별한 무언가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곤 합니다. 물론 노력은 중요합니다. 노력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능력이 있어야 능력에 맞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능력이 모든 것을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능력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존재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능력이란 내가 가진 능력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개인의 능력은 다 다릅니다. 능력에 따라 학교가 결정되기도 하고 직업이 결정되기도 하며 능력에 따라 만남도 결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능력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능력은 또 다른 능력을 만나게 됩니다. 결국 능력은 또 다른 능력에 비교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 능력보다 낮은 자 앞에서는 교만해지기 쉽고 내 능력보다 높은 자에게는 비굴해지기 쉽습니다. 결국 세상은 사람의 능력 앞에 눈치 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믿는 성도는 달라야 합니다. 성도는 세상의 능력보다 사람의 연약함에 반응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가진 능력에 끌리기보다 부족함과 연약함을 함께 공감할 줄 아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어릴 적 살던 집 옆에 큰 공터가 있었습니다. 쉴만한 그늘을 만들어준 커다란 나무들이 제법 많은 동네 애들이 모여 놀기에 안성맞춤인 그런 공터였습니다. 공터로 들어가는 입구들을 막아놓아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저희 집 담벼락을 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거의 매일 학교가 끝나면 동네 친구들이 저를 찾아오곤 했습니다. 어김없이 딱지와 구슬 등을 호주머니에 넣고 담을 뛰어넘던 기억이 납니다. 공터는 철없던 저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었습니다. 지금처럼 놀거리도 놀 장소도 그리 많지 않던 시절, 우리만의 공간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공터는 에덴 동산 그 자체였습니다.
함께했던 코올릭의 친구들이 지금은 의사로, 회사의 씨이오로, 평범한 회사원으로, 그리고 가난한 목사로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자신만의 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감이 축복입니다. 공터에서 함께 놀던 시절 우리는 똑같았습니다. 같은 학교에 다녔고 키도 비슷했고 공부도 고만고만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니 너무나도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네요. 하지만 과거 함께했던 추억이 있기에 현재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진짜 친구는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서로의 연약함을 품어줄 수 있기에 친구인 것입니다. 세상은 늘 능력을 보고 사람을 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도는 일단 사람을 품습니다. 그 후에 그 사람의 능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이 있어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일단 구원하시고 그 후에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우리의 연약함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사람의 능력이 아닌 사람의 연약함을 품는 귀한 한 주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